안녕하세요. 스마일부동산의 정다운 소장입니다. 오늘은 광명자이더샵포레나 74A 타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현관 모습입니다. 오른쪽에는 전신 거울이 있고요. 왼쪽에는 신발장이 총 3칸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중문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 장, 세면대, 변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현관 맞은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고요. 붙박이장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 이렇게 이불장처럼 되어져 있습니다. 방 옆에 발코니 공간이고요. 전자동 건조대 설치가 되어져 있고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34평형처럼 크게 잘 나왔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시스클라인 공기청정기도 설치가 되어져 있고 밖으로 보이는 통창으로 view가 아주 잘 보입니다. 한쪽 면은 아트 월로 장식이 되어져 있고요. 주방 모습입니다. 식탁 자리가 마련이 되어져 있고 식탁 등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냉장고 장, 포도어 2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위로는 시스클라인 공기청정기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서랍장 구성되어져 있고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인덕션 자리, 후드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수납하시기에 편리 보이고 싱크대도 이렇게 길고 깊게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에는 창문이 있어서 환기에 용이해 보이고요. 맞동풍 구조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다 세워서 올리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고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빛이 아주 깊게 잘 들어오고요. 74 타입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시스템 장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 공간도 크게 잡혀 있고 창문도 있어서 환기에 용이해 보입니다. 안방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고요. 창문으로 이렇게 해가 잘 들어오고 밖에도 뻥 트여 있습니다.
안방 옆에는 파우더룸이 옵션이고요. 이렇게 조명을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 서랍장이 크고 깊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옆에도 서랍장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옷을 수납하시거나 물건들 수납하시면 되고요. 맞은편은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 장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져 있고 장, 세면대, 변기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명자이더샵포레나 74A 타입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스마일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